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임영님의 하나은행 자선축구 경기대회가 성료된 지 일주일이 지나면서 정말 수많은 인터넷 커뮤니티에 놀라운 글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하나같이 임영님의 축구 실력과 놀라운 축구 사랑에 대한 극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활성화된 축구 커뮤니티 중에 하나인 FM코리아에서는 임영님 이름으로 검색하면 끝도 없이 게시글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임영님이 리턴즈 구단에서 보여준 멋진 골이 놀랍다면서 히어로의 맹활약상에 대한 칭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려 한 게시글에는 3페이지가 넘는 칭찬 릴레이가 놀라운데요. 내용을 살펴보면 축구팬들이 임영님에 대해서 엄청난 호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먼저 터치가 너무나 좋다며 롱패스부터 마무리까지 완벽히 프로팀 같다면서 수준이 진짜 높다는 의견을 전했네요. 특히 패스한 사람은 프로 출신인데 임영님이 트래핑이 너무나 멋있다며 리턴즈 선수들이 임영님이 직접 모은 팀이라 너무나 팀워크가 좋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한편 임영님이 리그를 직접 만들었다는 소식을 접하면서 정말 놀랍다면서 축구 실력에 인성까지 특별하다는 반응들을 전해주었네요. 한편 축구 교과서를 보는 것 같다면서 터치부터 마무리까지 흠이 없는 임영님의 실력이 놀랍다며 KA리그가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인 것을 처음 알았는데 아마추어가 아니라 프로인 것 같다는 반응을 전했네요. 한편 바르셀로나 메시가 빠진 후에 공격수 영입을 해야 되는데 임영님을 영입해야 하는 것이 아니냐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특히 임영님은 구단주로 알려졌지만 실제로는 K리그를 창설한 연맹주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동료 선수들이 존경을 할 것 같다는 반응도 전해주었네요. 한편 정말 많은 축구 레전드 선수들의 이름도 함께 등장을 했는데요. 임영님이 축구하는 모습을 보면서 로멜루 루카쿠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선수보다도 진심으로 잘하는 것 같다면서 과거 손흥민 선수와 함께 뛰었던 케인 선수의 찌르기 능력보다 훨씬 더 멋있는 것 같다며 리버풀의 누네즈보다 임영님을 쓰는 것이 더 나을 것 같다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인지 베르캄프인지 터치에 침착한 마무리까지 선수 같다는 반응도 전해졌네요. 한편 베스트 글로 올라온 내용은 과거 임영님이 축구 전문 매거진 포포투와의 인터뷰 내용도 전해주었는데요. 메시가 뮤즈이자 롤모델이라면서 메시를 단순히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존경한다고 밝혔다며 실제 스마트폰 배경은 바르셀로나 엠블럼이고 PC 배경 화면은 메시 골 세러머니로 설정되어 있다는 이야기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플레이가 가능한 메시를 보고 반했다면서 다른 모든 선수와 비교해도 메시가 최고라고 덧붙였는데 임영님이 미스터트롯 무대에서 긴장감을 푼 비결도 축구적인 사고가 있었고 실제로 임영님은 무대에 오르기 전 그렇게 생각했다는 이야기를 전했다면서 혼자서 해결하거나 동료들과 무엇이든 해내는 무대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축구적인 생각으로 경기를 뛰는 스토리대로 하려고 노력한다는 내용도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임영님이 메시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보며 메시가 월드컵 우승했을 때 울었을 것 같다는 반응도 있었는데 이 정도의 메시 팬이면 그 순간에 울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 같다면서 임영님의 선한 영향력이 메시와 닮은 것 같다는 반응도 전해주었네요. 한편 해당 경기를 임영님이라는 이름을 가리고 보면 정말 프로인 줄 알 것 같다면서 롱패스 구질이 선출 같고 슛까지 3박자가 완벽하다는 반응을 전해주었네요. 한편 24라운드인데 해설을 들어보면 28골을 기록했다는 말이 정말 놀랍다면서 체력적으로 정말 힘들었을 텐데도 끝까지 뛰어준 것이 프로 마인드가 보인다고 칭찬을 해준 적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축구를 뛰면서 공연까지 한다는 것은 정말 놀랍기만 하다며 타자와 투수로 같이 뛰고 있는 오타니 선수와 같은 이도류를 보는 것 같다는 반응도 전해주었네요. 특히 삼시세끼에서 보니까 임영님은 매일 프로들이 받는 훈련을 받는다며 축구 사랑이 정말 대단한 것 같다는 반응도 전해주었습니다. 특히 일반인의 퀄리티가 이 정도가 되는지는 불가사의하다면서 연예인 중에 가장 축구를 잘하는 선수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한다면서 임영님이 초등 때부터 축구를 계속했었다면 지금쯤 국가대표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상상을 해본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특히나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가 원래 없던 리그인데 임영님이 자비로 만든 리그라면서 뭉찬에서 말한 것이 이 리그인 것 같다며 슈퍼스타란 스케줄도 겁나 바쁠 텐데 저렇게 경기까지 뛰는 것이 말이 되는지 모르겠다며 축구를 진짜 좋아하는 것 같다는 말로 임영웅 forever라고 극찬한 분도 계셨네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일반인 축구 팬들도 임영님을 좋아하는 것 같다는 느낌도 전해졌습니다. 특히 임영님은 왼발잡이인데 오른발로 칩샷을 때리는 모습을 보고 정말 놀랍다며 약발을 저렇게 잘 쓰기가 쉽지 않은데 임영님의 축구 감각이 놀랍다는 반응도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임영님의 하나은행 자선축구대회 어시스트와 관련되어서도 엄청난 축구팬들의 댓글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임영님의 어시스트는 봐도 봐도 대단하다면서 현역 선수들이 2명이나 있는데도 공격수 앞에서 속도가 줄어드는 스루패스가 환상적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축구선수 같다며 역시 구단주 축구 열심히 한다는 소식이 진정인 것 같다면서 정말 딱 봐도 축구의 진정인 축진남 같다는 반응들이 전해졌습니다. 한편 골이 안 들어갔어도 패스가 정말 멋있어서 회자됐을 텐데 골까지 들어가서 정말 완벽했었다고 전해주었네요. 그러면서 저 패스를 직접 직관을 하면서 보고 왔는데 임영님이 너무나 실력이 좋은 것 같다며 그 각도를 보는 것이 정말 놀랍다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한편 임영님은 노래도 잘하고 축구도 잘한다면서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는 반응도 있었고 전에 누가 같이 해봤다면서 조기축구에서 조금 잘하는 수준이라고 했지만 실제로 눈으로 보니 그 이상을 훌쩍 뛰어넘었다면서 이강인 선수의 이름을 따서 임강인 선수라는 반응도 나와주었네요. 특히 뭉찬에서 축구하는 경기를 보니 정말 잘하는 것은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정말 탈일반인 실력이라는 것을 제대로 알게 되었다며 K리그 수준으로 올라간 것 같다는 반응이 전해졌습니다. 한편 차기 축구협회장으로 뽑아야 된다는 반응도 전해졌는데 국회의원의 영시대가 있으면 매 회기마다 임영님을 부를 것 같다면서 재미난 농담도 있었네요. 한편 임영님의 축구와 관련 언급도 있었는데요. 임영님이 정말 좋은 선례를 제대로 남긴 것 같다면서 하프타임 쇼에서 축구화를 신고 공연하는 것이 임영님이 거의 최초인 것 같은데 그 후 많은 초청 가수들이 축구화 신고 나와서 공연을 많이 하는 것 같다며 배성재 캐스터는 물론 여러 선수들도 임영님에 대한 칭찬을 많이 한다면서 선한 영향력이 축구 하프타임 공연의 패러다임을 바꾼 것 같다는 반응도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빵 터지는 댓글도 있었는데요. 임영님의 자선 경기 하프타임 쇼를 보는데 음악이 EDM이라면서 영시대 어머님들이 웬만한 자식들보다 EDM을 더 많이 들으실 것 같다며 재미있는 농담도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임영님의 어시스트 패스에 대해서 엄청난 반응이 전해졌는데 진지하게 현역 축구선수보다도 패스를 잘한다면서 대지를 가르는 킬패스가 하나은행 자선축구대회에 모든 골보다 돋보였다며 팀 히어로 임영님은 멋진 축구선수로서의 최고의 포스를 보여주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임영님의 인기를 잘 모르는 젊은 분들의 게시글도 인상적이었는데요. 임영님의 인기가 그렇게 많냐는 질문에 축구팬들은 임영웅은 신이라며 국내 한적 넘사벽이고 거의 신급이라고 보면 될 것 같다면서 젊은 친구들에게 인기가 있는 원탑 아이유보다도 높은 것 같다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특히 작년 스밍할 때도 봤는데 멜론 차트 상위권 90%는 임영님이었다면서 국내 기준이라면 아이유보다 높을 것이라고 평가를 하기도 했네요. 그러면서 유명한 게이머인 페이커가 어르신들한테는 임영웅님이라면서 올려치기가 아니라 진짜로 부모님 세대에서는 신급이라고 국내 한정 원탑이라는 반응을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이와 같은 의견을 반증이라도 하듯 임영님의 대한민국 공연영화 1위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님의 축구 실력에 대한 극찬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영화 I am Hero the Stadium의 신기록 달성 소식 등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영화 소식입니다. 오늘 오전 종합뉴스 시간에 전해드렸던 임영님의 영화 I am Hero the Stadium의 공연 실황 영화 최고 흥행작 등극 소식이 여러 언론사를 통해서 기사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영화 전문 매체인 맥스무비에서는 임영웅 I am Hero the Stadium 공연 실황 영화 최고 흥행작 등극이라는 제목의 단독 기사를 전했습니다.
임영웅의 영화가 19일 현재까지 34만 3,300여 명을 동원해서 역대 대한민국 공연 실황 영화 1위를 차지했다고 전했네요. 20일 영화관 입장권 통합 전산망 집계를 보면 임영웅의 I am Hero The Stadium은 19일 전국 47개 스크린에서 3,795명의 관객을 불러 모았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매출액 규모만으로도 이미 최고 흥행작 자리에 올랐다고 전했는데 임영웅 영화는 19일 현재까지 97억 507만 원의 누적 매출액을 기록하면서 공연 실황 영화 최초로 100억 원 매출 돌파도 눈앞에 두고 있다고 보도해 주었습니다. 한편 또 다른 언론사는 임영웅 BTS 기록됐다, 공연 실황 영화 1위라는 제목의 기사를 전하면서 지금까지 최고 흥행작인 BTS의 Love Yourself in Seoul의 최대 관객수 34만 2,366명을 넘어섰다며 이번 기록은 특히 누적 매출에서 엄청난 격차를 보여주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9월 한국영화산업 결산 자료를 보면 특수상영인 아이맥스와 스크린X 매출 비중이 66.1%에 달한다고 밝혔다면서 해당 영화의 평균 관람요금이 높게 책정되었음에도 34만 명의 누적 관객이 극장을 찾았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라고 설명해 주었네요. 그러면서 확실한 팬덤을 대상으로 한 영화의 기획이 정확하게 들어맞았다면서 기존 공연 실황 영화가 10대에서 30대의 젊은 관객층이 중심이었다면 임영웅의 I am Hero The Stadium은 50대 이상 관객 비중이 높아서 특별관을 이용하는 관객층이 중년층까지 확장되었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주말 차트 소식입니다. 주말 멜론 차트에서도 임영웅은 놀라운 포스를 제대로 보여주었는데요. 먼저 20일 일요일 오전 8시 메인 차트인 멜론 탑100에서 변함없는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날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는 5위, 홈이 9위, 온기가 10위를 차지하며 탑10 중 모두 3곡을 올리면서 존재감을 입증해 주었네요. 한편 11위 우리들의 블루스, 13위 모래알갱이, 14위 다시만날수있을까, 15위 이제나만믿어요, 17위 무지개, 18위 Do or Die, 19위 런던보이, 20위 폴라로이드가 랭크되며 그야말로 상위권을 싹쓸이하는 포스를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아침 실시간 차트는 그야말로 임영웅 노래가 석권을 했는데요. 4일 오전 8시 차트를 보면 2위 홈, 3위 온기, 4위 사랑은 늘 도망가, 5위 우리들의 블루스, 8위 모래알갱이, 9위 다시만날수있을까, 10위 이제나만믿어요, 11위 Do or Die, 12위 무지개, 14위 런던보이, 15위 폴라로이드, 16위 인생찬가, 17위 연애편지로 그야말로 상위권을 휩쓸었습니다. 한편 지니 차트도 임영웅 노래가 상위권을 석권했는데요. 주말 실시간 차트에서 1위는 사랑은 늘 도망가, 2위는 우리들의 블루스가 차지했습니다. 한편 3위는 홈, 4위 다시만날수있을까가 올랐으며 5위 이제나만믿어요, 6위 모래알갱이, 7위 온기, 8위 무지개, 9위 Do or Die, 10위 런던보이가 차지했네요. 한편 11위 폴라로이드, 12위 인생찬가, 13위 연애편지, 14위 보금자리가 올라서 변함없는 임영웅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